예전 강좌에서 이런 모양에서 흑이 이렇게 끊는 꼼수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나가면 된다는 거죠. 이거는 꼼수가 맞아요. 흑일로 끊는 수는 이렇게 끊는 거는 축머리가 나쁘기 때문에 흑이 꼼수입니다. 그래서 백이 나가는 순간에 흑이 망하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오늘은 좀 다른 모양에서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런 포석에서 많이 나오는 모양이죠. 삼, 삼에 들어왔더니 여기 맞고 여기에서 젖혔을 때 끊는 거예요. 이 수도 이제 좋은 수는 아니에요. 지금 늘어두는 게 정수지만 이렇게 뒀을 때 굉장히 나쁜 수냐? 아닙니다. 때로는 좀 배석이 달랐을 때 이렇게 끊는 수가 정수일 때도 있습니다. 즉 블루 스팟일 때도 있어요. 대체로 일단 기본 조건은 흑이 축이 좋을 때입니다. 흑이 축이 나쁘면 얘기가 안 돼요. 아까처럼 축이 나쁘면, 즉 지금처럼 아까 바둑을 예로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나가고 단수치고 나오고 이렇게 돼서 축이라는 게 뭘 뜻하는 거냐, 이걸 설명하는 건데요. 이렇게 두고 이 축이에요. 이 축인데 지금 축머리가 흑이 좋지 않게 이렇게 나오는 순간에 백이 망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백이 망하기 때문에 안 돼요. 백은 다르게 둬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지금 이렇게 두고 여기에서 끊었다 이거죠. 축이 백이 나쁘다. 그럼 백은 어떻게 둬야 될까요? 이게 의외로 상대방이 축머리 좋게 해놓고 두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제일 좋은 수는 아니지만 유력한 수 중에 하나다. 유력한 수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어떻게 둬야 되는가 좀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블루 스팟부터 해볼게요. 블루 스팟 진행은 여기를 단수 치는 거예요. 그리고 나갈 때 이렇게 단수를 칩니다. 한 점을 잡아야 돼요. 그리고 같이 단수를 쳐서 나올 때 요걸 따는 수도 있지만 이렇게 느는 게 더 좋아요. 그러면 흑이 이렇게 만약 늘어지면 따서 여기를 지키면 이쪽을 공격하고 요 귀는요 내버려 두는 거예요. 안 삽니다. 아, 이쪽으로 둬도 되고 여기 둬도 되고 조금 좀 느슨하게 이렇게 둬도 돼요. 이렇게 둬도 받아야 되니까 그런 다음에 중앙을 움직이면 됩니다. 여기는 붙이면 어떻게 하는 거냐? 이렇게 찔러만 놓고 요 패맛을 남겨놓고 다른 데 큰 데 두는 거예요. 요게 생각보다 별로 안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이 이 귀의 거를 살리려고 엄청난 노력을 안 해도 돼요. 이게 초반에 흑이 이렇게 들어가는 것도 부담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두면 괜찮다. 그런데 어, 흑이 여기를 빠지지 않고 이렇게 따는 게 최선이에요. 그럼 따면 어떻게 할 거냐? 이게 흑으로서는 최선인데 백은 요 두 점 머리 두들기고요. 나올 때 빈상가 나오는 게 정수입니다. 이렇게 한 번 더 밀고 이렇게 살아도 괜찮고요. 원래 인공지능은 살지 말고 이제 우하귀에 먼저 두고 그 다음에 흑이 이렇게 두면 그때 살라 이런 얘기가 있는데 그냥 부분적으로 살아도 큰 차이가 없습니다. 이렇게 살고 그런 다음에 이제 이렇게 두 칸 벌리면 여기도 두 칸 벌리고 입구자 둬서 이렇게 교환하는 데까지 아까 거하고 이거하고 거의 비슷해요. 즉 손을 빼고 잡으러 오는 건 안 되니까 이렇게 두는 것도 괜찮다. 백이 이렇게 두면 한 영 점 구 집 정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흑이 끊어간 수가 약간 이상하지만 끊어간 수 때문에 손해본 거는 반집이 채 안 돼요. 원래 요 배석이 약간 백이 좋았던 거로 나오기 때문에 끊어간 수로 흑이 손해본 거는 한 반집 정도, 꼼수로 손해본 건 반집 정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까 거 제가 설명드리다 말았는데 여기하고 이걸 두고 잡으러 오면 어떡하냐 이런 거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런 거는 이렇게 붙여서 버리면 됩니다. 이걸 두면 단쳐놓고 이렇게 버리세요. 이렇게 두면 빠지면, 이렇게 젖혀서 빠지면 이렇게 해서 버리면 백이 굉장히 좋고요. 만약에 빠-, 그 여기를 안 두고 이렇게 위로 나오면 넘어가서 이 뒤로 못 들어오잖아요. 흑이. 그러니까 여기 도망가야 되고 여기 살면은 이거는 또 백이 좋아요. 더 좋습니다. 그러니까 잡으러 오는 거는 안 좋다. 아, 지금 이렇게 백이, 흑이 이렇게 손을 뺐을 때 여기 붙여서 잡으러 오는 거는 흑이 망하는 거고요. 흑도 이때도 그냥 이 정도 두고 여기 어디 두고 살기를 기다려서 큰 데를 두는 게 정수입니다. 요것도 백이 한 영 점 구 집 정도 좋아요. 그러니까 이런 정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거밖에 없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아, 변화가 조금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알아두시는 게 좋아요. 요 단수를 치고 그냥 잡아도 돼요. 그냥 잡을 때 흑이 이걸 단수를 안 치고 여기 백이 뻗는 게 싫으면 이렇게 단수 칠 수도 있잖아요. 나가는 건 축입니다. 그러니까 못 나가요. 그러면 어떻게 두는 거냐? 요걸 하나 밀어서 단수를 안 맞는 게 있죠. 백은 요거 하나 밀어놓고 그 대신 요거 하나 끊어서 잡혀준 게 약간 손해이기 때문에 일장일단 있어요. 왜냐하면 흑도 여기 하나 잡혀준 게 있잖아요. 그래서 일장일단 있고, 다만 이 진행은 백이 우하게 이렇게 걸쳐가면 조금 더 좋습니다. 아까 거보다. 이건 일 점 삼 집 좋은데 뭐 사실 사람 바둑에서 일 점 삼 집, 아까 영 점 구 집 다 충분히 둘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아까는 영 점 구 집이라서 한 집도 차이가 안 나는 거고, 요건 미세한 차이인데 일 점 삼 집이라서 어, 한 집 이상 당했다. 요런 느낌적인 느낌인 거고, 실질적으로는 그렇게까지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그냥 두셔도 돼요. 그러니까 이 끊는 수는 꼼수라기보다는 뭐 꼼수라고 볼 수도 있는데 백이 웬만해선 나쁘지 않기 때문에 꼼수랄 게 별로 없어요. 뭐 백이 나빠지려면 뭐 이런 데를 두면 나쁜데 이렇게 두는 사람은 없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는 백이 어지간하면 안 나쁘다. 심지어는 여기 끊었을 때 그냥 잡아도 돼요. 이거 잡아달라고 둔 거잖아요. 단수치고 딸 때 이렇게 호구 쳐서 지켜야 되는데 이렇게 둬도 이것도 백이 영 점 구 집 좋아요. 그러니까 흑이 여기 끄는 수는 하나의 수법이라고 봐야지 꼼수는 아니다. 단 흑이 끊는 수가 꼼수가 아닐 때에는 어떤 거냐? 축머리가 좋을 때. 흑이 축머리가 좋을 때는 흑도 하나의 선택사항으로 둘 수 있는 거지, 어, 꼼수는 아니다. 다만 백은 여러 가지 수법, 그 주변 상황, 본인이 또, 어, 배석에 따라서 선택하는 걸 갖다가 잘 하셔야죠. 지금은 이 배석이니까 그런 거고, 배석이 달라지면 정답은 또 바뀝니다. 그렇지만 대체로 맨 처음에 보여드렸던 이 단수치고 잡는 거는 백이 나쁜 경우는 없어요.
최소한 오 대 오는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것만 아셔도 돼요. 자, 그럼 이런 배석에서는 또 좋은 게 뭐가 있냐? 이 배석에서는요, 이렇게 단수치고 잡아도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더해서 괜찮은 경우는 뭐냐? 흑이 이걸 축한점으로 잡을 텐데, 요 축머리에 좀 쓸만한 데가 있을 때, 축머리를 좀 좋게 쓰고 쓸 수 있을 때는 괜찮습니다. 지금은 요 자리가 딱 축머리거든요. 이 축머리가 좋기 때문에 이렇게 백이 둬도 돼요. 그러면 흑이 한 이 정도 두는 거고, 여기를 밀고 들어갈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좌변의 흑 모양을 축머리를 이용해서 깰 수가 있기 때문에 백이 괜찮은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두면 받아주면 어떡하냐? 그럼 나오죠. 축이 안 되는데 요거는 그 여기를 받고 이렇게 두는 거는 이거 한 방 치고 이렇게 늘어서 이 싸움은 백이 괜찮아요. 그러니까는 아, 백이 좋다. 조금 더 좋다. 이것도 뭐 아주 끝날 정도는 아니고 조금 더 좋은 진행이다. 이렇게 아시면 되고요. 그러면 내가 미처 축머리 나쁘다는 사실을 모르고 예전에 배웠던 것만 생각하고 이거를 쑥 늘었다. 근데 상대가 단수치고 이렇게 나와서 보니까 내가 축이 이거 나쁘다는 거를 알았다. 이거 어떻게 합니까? 아, 이것도 사실 괜찮아요. 둘 수 있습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백이 어지간하면 망하는 게 없기 때문에 꼼수가 아니라는 거예요. 백의 아, 수는 다양하다. 여기서 백은 어떻게 두는 게 좋냐? 이 단수를 치고요. 나올 때 이렇게 단수를 쳐서 나오면 여기를 느는 겁니다. 여기 잡았다 봉쇄당하는 게 싫다고 이렇게 꼬부리면 그땐 여기 두 점을 꼬부리고 나와요. 이건 이제 나오기 힘들죠. 이제 밀어놓고 귀가 잡히는 게 있으니까. 그러면 단수 치고 이렇게 둬서 요 백돌을 잡아야 되는데 이거 하나 끊어 놓으면 한 칸 뛰죠. 그때 여기다 두면 요, 요쪽 어디가 선수니까 하나 붙이고요. 젖힐 때 요거 하나 단수를 쳐놔요. 그리고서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세수고 흑돌은 요쪽도 내수, 요쪽도 내수니까 백돌이 잡혔죠. 이때 한 요 정도 두면 요 두 점은 못 움직인다고 봐야 돼요. 빈삼각 둬봐야 이렇게 두고 이렇게 두면 잡히죠. 예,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만 두는 거고요. 이 다음에 흑이 한 이 정도 두는 건데 요거는 백이 영 점 오 집 정도 좋아요. 그러니까 애초에 이렇게 축이 안 되는데 한번 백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조금 손해보긴 했지만 전체적으로는 손해본 게 없다. 그냥 둘 수도 있는 거다. 자, 아까 맨 처음에 얘기했던 거 있죠. 이 부분에서 이걸 늘었을 때 이거 먹으면 어떻게 하냐. 이런 거 걱정하시면 안 돼요. 이거 먹으면 흑이 더 손해본 겁니다. 이렇게 씌워놔요. 그럼 따고 이런 식으로 교환이 되는 거거든요. 괜히 나와봐야 흑이 이거로 나와봐야 단수까지 더 얻어맞고 더 튼튼해지기 때문에 요게 낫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두는 건데 요거는 흑이 일 점 영 집 나빠요. 아까 영 점 구 집인데 이건 일 점 영 집이면 영 점 일 집 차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한 판의 바둑이다. 그렇지만 아, 아까처럼 흑이 요 석점을 안 잡고 왼쪽 나오면 영 점 오 집 나빠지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흑이 조금은 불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배운 거 복습 한번 해볼게요.
흑이 이쪽에 축머리가 좋을 때는 끊는 수도 가능하다. 원래는 이렇게 두는 거죠. 이렇게 두는 거지만 끊는 수도 가능하다. 이때 여러 가지 수법이 있는데 그 오늘 여러 가지 공부했죠. 그 중에서 꼭 기억하셔야 될 건 단수 치고 잡는 걸로 백이 최소한 손해보지는 않는다. 주변 배석과 상관없어요. 이렇게 진행을 했는데 백이 손해보는 주변 배석은 없습니다. 다른 수들은 배석이 달라지면은 조금 손해보는 게 있어요. 기본적으로 축머리는 흑이 좋을 때를 전제로 얘기하는 거고요. 이때 이 단수를 치면 늘어두는 게 좋습니다. 흑이 배석에 따라서 늘어서 둘 수도 있고 딸 수도 있는데 따면 이렇게 두 번 밀고 그냥 살아두면 간편해요. 그때 이렇게 두 칸 두면 이런 식으로 둬서 이렇게 교환하고 나오는 건데 이 배석 백이 좋다. 그리고 만약에 다른 배석으로 흑이 좀 싸우는 게 좋다고 싶을 때 이거 빠지는 거거든요. 그때 하나 따고요. 흑이 왼쪽을 두든 오른쪽을 두든 상대방을 공격하면 돼요. 이런 식으로 두는 거는 여기를 둬서 이렇게 늘어두면 백이 좋습니다. 이건 흑이 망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흑도 기본적으로 오른쪽을 벌리는 게 맞고요. 한 이 정도 두고 이거 살지 말고 귀를 살지 말고요. 그냥 이 정도로 중앙 나오면 좋습니다. 혹시 내가 좀 타이트하게 두는 기풍이다. 내가 좀 타이트하게 해서 전투를 좋아한다. 그렇다면 이쪽으로 뛰지 마시고 오른쪽으로 뛰는 것도 가능해요. 오른쪽으로 뛰면 이렇게 받을 거거든요. 그때 크게 씌워서 이 석점을 공격하는 거죠. 여기 상변에서의 접전의 응수법이 흑도 굉장히 까다로워요. 중요한 포인트는 백이 여기를 겁먹고 사는 걸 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 요것만 알아두시면 상대방이 이런 모양에서 이 끊는 꼼수, 꼼수가 아니라고 그랬는데 제가 꼼수라고 표현을 했지만 이 꼽는 꼼수에 대한 응수법 알아두시면 이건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사실 제가 타이젠 팔 구단 두잖아요. 저하고도 두는데도 이런 거 두시는 분들이 계세요. 제가 이 강좌를 만들었다는 걸 몰랐던 거죠. 저는 안 당했습니다. 여러분들도 당하지 말고 제대로 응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